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에 꼭 챙겨 드셔야 할 과일, 바로 자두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한입 베어 물면 입안 가득 새콤달콤한 과즙이 퍼지는 그 맛, 여름철 더위에 지친 몸과 마음을 단번에 시원하게 해주는 과일이죠. 그런데 이 자두가 단순히 맛있는 과일이 아니라 장 건강, 골다공증 예방, 그리고 세포 손상 억제까지 돕는 건강 과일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일. 자두의 기본 영양소와 여름철 효능. 자두는 수분 함량이 팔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여름철 갈증 해소와 피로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과육 속에는 포도당, 과당, 자당 같은 천연 당분이 골고루 들어있어 빠르게 에너지를 보충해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칼륨, 비타민 A, C, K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면역력을 높이고 혈압 조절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줍니다. 여름철 무더위에 땀을 많이 흘리면 체내 전해질 균형이 쉽게 깨지는데 자두 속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그렇다면 자두가 단순히 수분 보충만이 아니라 실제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는 과학적 근거가 있을까요?
국내외 연구에 따르면 자두에 들어있는 폴리페놀과 안토시아닌 같은 항산화 성분이 체내 염증을 줄이고 혈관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또한 자두의 섬유질은 소화기 건강을 지켜주며 장내 유익균의 활동을 촉진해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자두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변비 개선과 장내 미생물 균형이 좋아졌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이 껍질 속 보랏빛 안토시아닌. 자두의 짙은 보라색 껍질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혈액을 맑게 해 혈관의 탄력을 유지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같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안토시아닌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심장질환 발생 위험이 낮아지고 눈의 망막을 보호해 시력 저하를 늦출 수 있다는 결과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안토시아닌은 염증을 줄여 관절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으며 뇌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완화해 인지 기능을 지키는 데에도 기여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두는 단순히 여름철 갈증을 해소하는 과일이 아니라 전신 건강을 두루 챙길 수 있는 좋은 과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자두는 껍질째 먹는 게 좋나요?
정답은 그렇습니다. 안토시아닌을 비롯한 유익한 성분들이 대부분 껍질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 껍질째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다만 소화가 예민하신 분들은 처음에는 소량만 섭취해보시고 몸의 반응을 살펴가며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장 건강과 자두 천연 배변제 푸룬. 자두 속 펙틴과 같은 수용성 식이섬유는 장을 부드럽게 청소해 숙변을 배출하고 변비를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자두를 말린 푸룬은 이러한 효과가 더욱 강력하여 예로부터 천연 배변제라 불려왔습니다. 실제로 푸룬은 장내 미생물 균형을 맞추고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장 건강을 지켜주는 데 탁월한데요. 미국의 한 연구에서도 푸룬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변비 증상이 유의미하게 개선되었으며 장내 유익균의 비율이 높아졌다는 결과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자두와 푸룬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자두는 수분과 비타민이 풍부해 가볍게 장을 돕는 데 좋고, 푸룬은 건조 과정에서 당분과 식이섬유가 농축되어 변비 개선 효과가 자두보다 더 강하게 나타납니다. 따라서 평소에는 자두를 신선하게 섭취하고 장이 무거워질 때나 변비가 잦을 때는 푸룬을 활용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사 뼈 건강과 골다공증 예방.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자두가 뼈 건강에도 좋다는 사실입니다. 자두에는 칼슘뿐 아니라 비타민 K가 풍부한데 이 두 가지가 만나 골밀도를 유지하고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성장기 어린이에게는 뼈 발달에, 중년 이후에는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여성분들의 경우 폐경 이후 골다공증 위험이 급격히 높아지는데 이때 자두를 꾸준히 섭취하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자두가 실제로 뼈 건강에 효과가 있다는 과학적 근거가 있느냐는 점일 텐데요.
미국 플로리다 주립대학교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폐경 후 여성에게 자두를 매일 일정량 섭취하게 했을 때 골밀도가 유지되거나 개선되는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자두 속에 들어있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뼈 대사를 조절하는 데 기여하고 폴리페놀 성분이 뼈를 약하게 만드는 염증 반응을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두는 뼈 형성에 관여하는 골모세포를 활성화시키고 뼈를 파괴하는 파골세포의 활성을 억제하는 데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쉽게 말해 뼈를 만드는 세포는 더 열심히 일하게 하고 뼈를 갉아먹는 세포는 잠시 쉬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오. 세포 손상 억제와 피로 회복. 자두에는 폴리페놀과 유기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폴리페놀은 체내 지방 흡수를 억제할 뿐 아니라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해 노화와 만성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폴리페놀 섭취가 세포 손상을 줄이고 염증 반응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또한 사과산과 구연산 같은 유기산은 피로 물질인 젖산을 빠르게 분해해 몸의 회복을 촉진합니다. 그래서 여름철 더위로 쉽게 지치고 피로가 쌓일 때 자두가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과학적 근거가 되는 것이죠.
궁금해하실 부분, 자두 당분이 많아 당뇨에 나쁘지 않을까?
좋은 질문입니다. 자두에도 천연 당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당뇨 환자분들은 섭취량을 반드시 조절해야 합니다. 그러나 자두는 혈당지수 지아이가 상대적으로 낮은 과일에 속하고 풍부한 식이섬유가 함께 들어있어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완화해줍니다. 특히 껍질에는 안토시아닌 같은 항산화 성분이 많아 혈당 관리뿐 아니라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자두의 식이섬유가 인슐린 저항성을 완화하는 데 긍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결과도 제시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당뇨 환자분들도 작은 크기의 자두 일에서 두 개 정도를 간식처럼 섭취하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으며 꼭 껍질째 드시는 것이 더 이롭습니다. 실생활 적용법. 그렇다면 실생활에서는 어떻게 자두를 활용하면 좋을까요? 첫째, 아침 식사 대신 자두와 요거트를 함께 곁들이면 간단하면서도 장 건강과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요거트의 유산균과 자두의 식이섬유가 만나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둘째, 푸룬은 간식 대용으로 활용하면 변비 개선과 에너지 보충에 좋아 직장인이나 학생들에게 적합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푸룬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배변 빈도가 증가하고 변비 증상이 완화되었다는 결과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 삼에서 네 개 정도를 적정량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여름철 갈증 해소용으로 자두를 얼려 스무디나 샐러드에 곁들이면 새콤달콤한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특히 자두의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은 더위로 인한 피로 누적을 막아주고 면역력 회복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연구에서는 자두에 함유된 폴리페놀이 체내 염증 반응을 줄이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준다는 결과도 있어 당뇨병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두는 말려서 보관할 수 있기 때문에 계절이 지나더라도 꾸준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신선한 자두가 나올 때는 생과로 즐기고 계절이 아닐 때는 푸룬이나 자두즙 형태로 활용하면 사계절 내내 건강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여름 제철 과일인 자두의 다양한 건강 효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갈증 해소부터 장 건강, 뼈 건강, 세포 손상 억제까지 정말 작지만 강력한 과일이죠. 중요한 건 껍질째 드시는 것, 그리고 과분이 잘 맺힌 싱싱한 자두를 고르시는 겁니다. 여름철 시원한 자두 한 알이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